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원의 접선의 성질 활용에 대한 내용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에서 원이 있고요. 접선이 이번에는 두 개만 있는 게 아니고 BC라는 접선도 있습니다. 요걸 주의하셔야 돼요. 접점은 당연히 D, E, F 세 군데가 되겠죠. D, E, F. 그때 AB의 길이가 4cm고 AC의 길이가 5고요. AD의 길이가 7이랍니다. 그때 BC의 길이를 구하라. 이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BC의 길이는요. 우리가 B에서도 접선을 이렇게 내릴 수 있다. 그렇다면 지금 AB의 길이가 4고 AD의 길이가 7이었기 때문에 BD의 길이는 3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BE의 길이도 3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CE의 길이가 얼마인지 잘 모르겠다 하는 거죠. 근데 대신 우리는 A에서 F까지의 거리가 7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왜요? AD와 AF는, 자, AD와 AF는 같은 접선이라서 길이도 같다는 거죠. 그러면 7에서 AC의 길이 5를 빼주면 여기가 2cm가 되겠죠. 자, 다른 색깔로 해볼게요. 여기는 이렇게 CF의 길이가 2다. 그렇다면 C에서 E까지의 길이도 2가 됩니다. 그래서 BE의 길이가 우린 3이었고요. E에서 C까지의 거리는 2였어요. 그래서 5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접선의 주변 접선들의 길이를 이용해서 BC의 길이를 구해봤습니다. 다음 오른쪽 그림에서 또 AD, AF, BC라는 접선이 있습니다. 여기에 접점 DEF가 있죠. 자, D, E, F 이렇게 세 점이 있을 때 AB의 길이가 16입니다. AC의 길이는 14고요. 또 AF의 길이가 20입니다. 그때 BC의 길이를 구하라. 그러면 CF와 CE의 길이는 20에서 AF가 20이고 14를 빼준 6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DB와 BE의 길이를 알 수가 없죠. 자, BE와 DB의 길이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무엇을 알고 있느냐? 우리는 A에서부터 D까지의 거리가 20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죠? AF의 길이가 20이니까 똑같은 접선의 길이 20이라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BD의 길이는 20에서 16을 뺀 4가 되겠습니다. 그럼 BE의 길이도 4가 되는 거죠. 그래서 BE와 EC의 합은 4 더하기 6, 그래서 10이 됩니다. 자, 다음 AF, AD, BC 또 접선이 나왔죠. 접점들을 D, E, F라고 하면 AB의 길이가 7이고요. BC가 8이고요. 이번엔 AC가 9다. 삼각형 세 변의 길이를 다 줬죠. 그럴 때 B와 D의 길이를 구하라. 이걸 구하라는 겁니다. 어떻게 구하는 게 좋을까요? 그렇죠. 여기에서 AD의 길이를 안다면 거기에서 7을 빼주면 되죠. 자, AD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죠? 자, 접선 AD의 길이는 AF 두 접선 길이의 합이, 두 접선 길이의 합이 삼각형 ABC 둘레 길이와 같다. 자, 이해가 되십니까? 여기 DB라고 하는 길이와 BE의 길이가 같았죠. 그러면 FC와 CE도 같아요. 그래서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CE의 길이를 펼쳤다고 생각하면 A에서 F까지의 거리와 A에서 C를 거쳐 E까지 가는 거리가 똑같다는 얘기가 되죠. 그리고 A에서 B를 거쳐서 E로 오는 길이는 또 AD의 길이와 같다는 거예요. 즉 삼각형의 둘레를 아래쪽과 위쪽을 이렇게 펼치거나 오므리면 삼각형 둘레랑 딱 맞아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AD와 AF의 길이인데 여기에서 둘 다 길이가 똑같으니까 2배의 AD라고 합시다. 그러면 삼각형 둘레의 길이는요, 7 더하기 8 더하기 9가 되죠. 그래서 15에 9를 더한 24고요. AD의 길이는 12가 됩니다. 자, BD의 길이는요. BD의 길이는 AD의 길이에서 AB의 길이를 뺀 거죠. 그렇다면 AD가 우리는 12라고 찾았고요. AB의 길이는 7이라고 주어졌어요. 그래서 BD의 길이는 5cm가 되는 겁니다. 생각하기는 어렵지만 한번 잘 정리해 두시면 앞으로 많이 쓰이게 됩니다. 자, 대표유형 4번의 반원에서의 접선의 길이입니다. 반원이라고 하는 특별한 어떤 경우가 있는 거죠. 자, AB가 반원의 지름이고 AC와 DB가 접선입니다. 그 다음 CD도 접선입니다. 그러면 E가 접점이 됐죠. AC의 길이가 4고 BD의 길이가 9라는 얘기는요. CE의 길이가 4고 DE의 길이가 9라는 얘기와 같습니다. 왜죠? 점 C에서 접선을 내리고 또 점 D에서 접선을 내리면 그 길이들은 서로서로 똑같다. 이해하시죠? 그래서 CD의 길이를 구했어요. 근데 문제에서는 무엇을 구하라고 그랬죠? 여기에서 AB의 길이를 구하라. 즉 수선을 이렇게 내려주면요. 직각으로 수선을 이렇게 내려주면, 자, 접선들은 다 직각이라고 그랬죠. 원의 중심하고. 그래서 평행하게 그어서 접선을 내려주면 여기를 P라고 합시다. 그러면 CP의 길이나 AB의 길이나 같은 거죠. 그때 CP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요? 그렇죠. 지금 전체 DB의 길이가 9였는데 AC의 길이가 4예요. 그러면 BP의 길이도 4가 되는 거죠. 그때 DP의 길이는 5가 됩니다.
그럼 CP의 길이, 즉 AB의 길이를 X라고 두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할 수가 있겠죠. X의 제곱은 13의 제곱, 빗변 제곱 빼기 5의 제곱입니다. 169에서 25를 빼면 144가 나오고요. X는 12라는 길이가 나오게 됩니다. 자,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겠죠. 다음 오른쪽 그림에서 AB는 반원 O의 지름이라고 했습니다. AC와 또 BD와 CD는 접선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가 다 접점이라고 하는 거죠. 그때 AB의 길이를 구하라. 그러면 똑같은 방법으로 접선과 원의 중심은 다 직각이기 때문에 위에서 밑으로 평행선을 이렇게 그었어요. 그럼 다 직각이고 직사각형이 되죠. 그러면 안쪽이 8cm고 여기를 P라고 할까요? 여기를 P라고 하면 DP의 길이는 4cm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CE의 길이는 8이고요. DE의 길이는 12가 되죠. 자, 삼각형, 직각삼각형에서 20, X, 그리고 4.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하면 x의 제곱은 20의 제곱에서 4의 제곱을 뺍니다. 맞죠? 그러면 400에서 16을 빼는 것이고요. 그럼 384가 되겠습니다. 맞죠? 384니까요. 여기는 계산을 좀 해야겠죠. 자, 384 루트 요게 여러분들 같이 계산을 해봅시다. 이거는 뭐 384 4로 해봅시다. 4, 9, 36, 4, 6, 24, 4, 2, 8에 4, 4, 16, 또 4, 6, 24. 그럼 어떻게 되죠? 4, 4, 4. 세 번 있죠? 64죠? 4, 4, 16에 4 곱하면 64예요. 64는 8의 제곱이다. 8제곱 곱하기 6이었죠? 그러면 x는 얼마예요? 자, 루트 8제곱 곱하기 6이었으니까 8 루트 6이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4-2번에 똑같이 반원이 있고요. 여기에서 AC의 길이가 7, CD의 길이가 11, BD의 길이는 찾아야겠죠. 그때 원의 넓이를 구하시오. 즉 반지름을 찾아내시오. 그래서 어떻게 하죠? 수선을 한번 내려봅시다. 자, 다시 길이를 한번 구해볼게요. 수선을 내리고 직각삼각형이니까 7에서 요놈의 길이를 알아야 뭘 구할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는 CA의 길이와 CE의 길이가 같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7이면 ED의 길이는 4가 되고요. DB의 길이도 당연히 4겠죠. 건너와서 여기를 또 P라고 하면 AP의 길이가 4가 됩니다. 그러면 CP의 길이는 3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둘러둘러 길이를 구했어요. 자, 위에는 11, 3, X. 그러면 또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를 통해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11의 제곱에서 3의 제곱, 121에서 9를 뺀, 그러면 112가 된다. 그죠? 112. 자, x가 루트 112였어요. 112는요, 얼마죠? 또 112를 2, 5, 6, 2, 2, 8, 4, 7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16, 즉 4제곱 곱하기 7이었네요. 자, 루트 4제곱 곱하기 7. 그래서 x는 4 루트 7입니다. 그러면 원의 반지름은 4 루트 7의 반이니까요. 2 루트 7이 되고요. 원 넓이는 넓이는 2 루트 7의 제곱 파이, 즉 4, 7, 28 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중간에 그림이 조금 그랬지만 또 내용을 다시 잘 살펴보시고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했습니다.